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GCN 시청자 여러분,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선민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이유에 대해 말씀하고 계시지요. 바로 하나님을 위해 지음받았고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함이라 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양을 매우 기뻐 받으십니다. 하지만 모든 찬양을 다 기뻐 받으시는 것은 아니지요. 향이 되어 올려지는 찬양만을 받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은 드리는 사람에 따라 각각 향이 다르지요. 찬양을 드리는 사람이 얼마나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또 얼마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느냐에 따라 그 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향의 진하기도 다르고 올려지는 향의 굵기도 다르지요. 이 모든 것이 정확하게 측정되어서 천사와 천사장을 거쳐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전달된다는 사실입니다.
기도 또한 마찬가지이지요. 여러분이 올리는 기도 역시 향이 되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상달됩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정성스럽게 올린 기도가 금대접에 담겨져 하나님 앞에 올려지게 되고 공의에 합당한 분량에 이르렀을 때 응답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모든 기도가 다 향이 되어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것은 아닙니다. 죄의 담이 있는 상태에서 올리는 기도나 잡념과 졸음 속에 중언부언하며 올리는 기도, 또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올리는 기도 등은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가 없지요. 그리고 얼마나 성결된 깨끗한 마음으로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기도하느냐에 따라 기도의 향이 다 다른 것입니다. 이게 기도가 올라가는 굵기가 다 다릅니다. 이처럼 향이 되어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여러분의 찬양과 기도는 정확하게 측정되어 그 모든 것이 마지막 심판날에 낱낱이 드러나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얼마나 많은 양의 기도를 향으로 올렸는지가 여러분의 상급으로 갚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꼭 기도와 찬양에 대해서만 이렇게 측정하여 갚아주시는 것이 아니지요. 마태복음 12장 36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하십니다. 아무리 사소한 말 한마디라도 그 모든 것이 정확히 기록되었다가 그에 대한 상이나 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기도 한마디, 찬양 한마디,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하는 측량이나 기록은 실수가 나올 수 있지만 천사들에 의한 측량과 기록에는 한치의 오차도 있을 수가 없지요. 마지막 심판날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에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있었던 모든 것이 정확하게 펼쳐져 보이므로 누구도 핑계나 이유를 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어떤 핑계나 이유를 대면 행함은 물론이고 마음속에 또는 생각 속에 가지고 있는 까지 적나라하게 유리바다에 비춰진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히 참 거짓말을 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이러한 사실을 꼭 명심하셔서 여러분의 기도와 찬양과 말 그리고 생각까지라도 늘 진리 안에서 아름답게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9절 10절에 네 생물과 24장로가 주님 앞에 드리는 찬양의 내용이 나오지요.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했습니다. 여기서 새 노래란 이 땅에서 부르던 노래가 아니라 하늘나라에서 새롭게 부르는 노래를 말하지요. 이 땅에서 부르는 노래는 물론 하나님을 경배하며 높여드리는 찬양도 있지만 우리가 충만함을 입고 감동함을 입기 위해 부르는 찬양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나라에 가서는 우리의 충만함이나 감동함을 위해 찬양을 할 필요는 없지요. 물론 하늘나라에 가서도 찬양을 하면 더욱 충만함과 감동함이 더해지지만 이 땅에서처럼 육을 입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굳이 충만함이나 감동함을 입기 위해 찬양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찬양의 목적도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며 영광과 감사를 돌리기 위한 것이지요. 지금 네 생물과 24장로들도 이 땅에서 부르던 찬양과는 다른 새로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봉을 떼기에 합당한 분임을 고백하고 있으며 구세주로서의 사역을 노래하고 있지요. 예수님은 단지 이스라엘 민족만의 구세주가 아니라 모든 인류의 구세주가 되어 주시기 위해 피를 흘리고 돌아가셨습니다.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고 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값으로 말미암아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얻으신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 주셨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일찍 죽임을 당하셨다는 것은 33세의 젊은 나이에 돌아가신 것을 말하고요. 또한 저희로, 즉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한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이며 땅에서 왕노릇 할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제 천년왕국 동안 땅에서 왕노릇 하는데 그러면 다 왕노릇하면 백성은 어디 있는가? 백성은 어디 있죠?
이 땅에 들림받지 않고 이 땅에 남아있는 육을 지닌 사람들, 이들이 이제 천년왕국 동안에는 사망이 없습니다. 아픔이나 고통이나 뭐 이런 죽음, 이런 뭐 이별 이런 게 없어요. 이 천년왕국 동안에. 그래서 이제 소수가 남아있는데 이제 7년 환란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죽고 나 소수 남아있는데 전쟁을 통해 또 죽고, 그들의 남은 이들이 이제 또 이제 결혼하고 그들은 낳고 낳고 하는데 금세 퍼진다 이 말입니다. 금세 이 지구상에 퍼져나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천년 왕국, 천년 동안에는 이 지구상에 꽉 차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이제 휴거받은 자녀들은 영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그들 육을 입은 사람들과는 다르죠. 바로 그들의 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왕 노릇 한다 이 말입니다. 왕이 딱 된다는 게 왕 노릇 한다. 구약시대에는 제사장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었지요. 그래서 백성이 죄를 지으면 제사장이 대신 짐승을 잡아 그 피를 성소에 가지고 들어가 제단에 뿌림으로 죄를 대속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갈라졌지요. 마태복음 27장 51절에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했습니다. 이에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 육체니라 말씀하지요. 그래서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소에 들어가 예배하며 하나님과 직접 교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구약에는 성소에 들어올 수가 없었다 이 말이에요. 제사장이 들어가 대신 백성의 죄를 또 회개하고 이렇게 대신 제사를 드렸는데, 이전에 담이 하나님과 사이에 죄담이 헐어지고 휘장이 이렇게 갈라짐으로 이렇게 죄담이 헐어지고 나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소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 들어와서 예배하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바로 제사장과 같은 자격을 얻은 것이지요. 또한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받았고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의 신부로서 공중 7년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차 천년 왕국 동안에는 이 땅에서 왕노릇하며 지내게 되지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 전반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생물과 24장로가 이러한 내용의 새 노래를 주님 앞에 올리고 있는 것은 바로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고 진행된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제 이어지는 11절 12절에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만만이면 만 곱하기 만을 말합니다. 천천이면 천 곱하기 천을 말하고요. 그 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지금 하나님의 보좌와 네 생물과 24장로를 둘러선 무수히 많은 천사들을 보고 있지요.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만 해도 이렇게 많은 천사들이 있는데 하물며 천국 전체에는 얼마나 많은 천사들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천사들 세계에도 정확한 질서와 서열이 있습니다. 또한 천사들도 각각 이름이 있으며 능력과 권세 역시 각각 다르지요. 천사와는 좀 다른 천군도 있으며 천사들의 머리급인 천사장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 가브리엘, 미가엘과 같은 천사장의 이름이 나오며 또 구약에는 미가엘 천사장을 군대 장관이라고 부르는 것도 나옵니다. 힘센 천사, 힘있는 천사 등의 표현도 나오지요. 그런데 이러한 천사들은 모두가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으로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여 하나님의 사역을 돕습니다.
요즘은 참 또 은혜가 많이 달라졌고 이제 언제부턴가 하나님이 또 여러분 영안을 열어주신 때가 있었죠. 그래서 영안을 열었으니 많이들 보고 계시는데, 특히 무안 단물터만 들어갔다 오시면 영안들이 열렸다고 그렇게 간증들 하세요. 그래서 웬만하면 뭐 천사는 다 보고요. 거기에 특별히 또 하나님이 그 은혜를 또 부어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명하여 천기를 움직이게도 하시며 재앙의 권한을 주어 행하게도 하시지요. 사무엘하 24장 16절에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곳곳에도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재앙의 권세를 받은 천사들이 이 땅에 갖가지 재앙을 내리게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보내 하나님의 자녀들을 돕게도 하십니다. 다니엘서 6장 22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부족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했지요. 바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또 사자의 입을 봉하게 하신 것입니다. 물지 못하도록. 사도행전 12장 7절에는 홀연히 주의 사자가 곁에 서매 옥중의 광채가 조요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가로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의 사자 곧 천사가 와서 옥에 갇힌 베드로를 구해낸 것이지요. 베드로뿐이 아니라 또 바울 사도도 구해내는 장면이 나오지요. 이 밖에도 히브리서 1장 14절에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말씀한 대로 천사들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기게 합니다.
이게 여러분 모두에게도 천사가 한 천사씩이 여러분에게 붙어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리는 그 영, 천사들을 보내주셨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 천사가 여러분을 지키니까 원수마귀가 어찌할 수 없고 더러운 것들이 만질 수가 없는 거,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죄를 지을 때, 죄를 짓게 되면 천사가 외면해 버립니다. 여러분 곁을 떠난다는 건 아니에요. 천사가 멀리 떨어져서 외면해요. 그 여러분을 지켜볼 수가 없어요. 지켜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마귀 사단 역사하고 질병이 틈타게 되는 거예요. 천사가 지켜주면 질병이 틈탈 수도 없고, 여러분 차를 타고 가다가 차가 사고 날 수도 없고, 만약에 운전 여러분 실수를 해서 차가 전복되거나 차가 아주 찌그러져 망가지고 폐차되어도 여러분은 천사가 지켜주기 때문에 다치질 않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1년에 수없이 체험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실수해가지고 차가 전복되고 아니면 다른 차에 부딪혀서 차는 폐차하더라도 여러분은 다치지 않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머리 다쳤다는 일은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 차를 타고 교통사고 나오면 머리가 참 우선 다치게 돼 있는데 머리 다쳤다는 성도는 아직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뼈도 하나 상하지 않고 살도 하나 상하지 않는데 가끔 이제 뼈가 뭐 금이 갔다 한다면 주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 온전한 십일조를 하지 않는 사람, 이 두 경우이죠. 온전한 주일, 온전한 십일조 한다면 여러분이 실수로 사고가 큰 사고가 나도 여러분은 정확하게 살 하나 찢어지지 않고 뼈 하나 다치지 않는 것을 여러분 수없이 여러분들 체험한 바요 간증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천사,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여러분을 지켜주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날 여러분 죄를 지으면 외면하기 때문에 천사가 어찌할 수 없어요. 공의에 의해서 외면하기 때문에 원수마귀 사단은 창세기에 말씀한 대로 흙을 먹으라, 흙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먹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죄를 짓는 만큼, 악을 행한 만큼, 불순종한 만큼, 하나님과 담이 된 만큼 안에서 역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송사하고요. 하나님이 송사하고 하나님 송사해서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여러분을 먹게 되는 거예요. 모든 질병도 또는 재앙도 사망 여러 가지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의 생명을 마치게 되면 이때도 천사들에 의해 그 영혼이 인도를 받게 되죠. 그때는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와서 여러분의 영혼을 데려가게 됩니다.
이처럼 천사들도 각각의 사명이 있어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냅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서 일거일투족 모든 것, 한 말 한마디 뱉는 것도 생각하는 것까지라도 다 하늘에 또 여러분의 천사가 있어서 여러분을 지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일거일투족 다 감시하는 또 천사가 하늘에 있다 이 말입니다. 전부 체크한다 이 말입니다. 하늘에 있는 천사는 믿는 이나 믿지 않은 이나 전부를 다 체크하게 됩니다. 한 사람 앞에 하나씩 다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천사가 책임지고 여러분의 하나하나를 다 이제 감시하게 되고 기록하게 되고 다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심판날에 그것이 저희 증거가 돼서 심판하게 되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천사가 여러분 하는 것을 받아서 또 기도나 찬양 이런 향도 여러분 받아서 천사장에 올려주고 천사장은 아버지 보좌 앞에 금향로에 담게 되는 거고요. 예, 이러한 천사들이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도 셀 수 없을 만큼 많은데 그들이 주님을 향해 큰 소리로 고백하고 있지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안수하여 주옵소서. GCN 방송 시청자들이 인터넷과 화상을 통해 기도받는 지교회와 지성전 그리고 전세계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아픈 곳마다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 모든 질병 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유행성 질병 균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위암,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암, 대장암, 피부암 등 각종 암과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노이로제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옵소서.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흉터도 나지 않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 곳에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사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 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났노라, 체험했노라, 응답 받았노라, 축복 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